우리는 매일 어딘가를 향해 조용히 여행을 떠나는 중입니다. 당신이 꿈꾸는 목적지가 있다면 그곳을 향해 가는 지금 이 순간도 분명한 여정의 한 부분입니다. 그러니 오늘 하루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여행자의 시선으로 당신의 하루를 바라보세요. 길가에 스치는 풍경처럼 지나가는 사람들과의 인연, 멈춰 선 정거장 같은 실패와 기다림도 그저 여행 중에 잠깐의 쉼표일 뿐입니다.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도전, 노력, 상상, 그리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 모두가 아름다운 여행의 일부입니다. 반복되는 하루 같아 보여도 그 속에 숨어 있는 변화는 당신을 조금씩 그리고 분명히 원하는 곳으로 데려다 줄 것입니다. 그러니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지금도 멋진 여행을 하고 있어. 이 모든 과정이 나를 빛나는 곳으로 이끌고 있어. 편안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당신은 결국 가고 싶은 곳에 도착할 것입니다.